물놀이와 야외 활동 시 완벽한 워터프루프 선케어를 찾고 계신가요? 부쉬맨 워터프루프 프로 선크림은 SPF 50 플러스 PA++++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를 자랑하며 지속력과 레포츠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피부에 촉촉함을 더하고 백탁현상 없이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밝혀주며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바르기 쉽고 피부에 자극이 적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물놀이, 운동, 야외 활동 후에도 쉽게 지워지지 않고 피부가 시원해지는 쾌감까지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피부가 건강하고 화사하게 빛난다고 평가하며 차단 효과와 발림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워터프루프 선크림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